해서 한번 올라가자. <laughs> 그래 봅니다. 지금은 이제 요, 요, 요 시점이요. 중요 시점입니다. 여기 또. 예, 요, 요 구간 또, 요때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어, 여기도 마찬가지였죠. 여기도 음, 얘기를 드렸죠. 시점이. 여기가 요런 구간이었죠. 주요 수렴, 수렴 구간이고요. 여기도 마찬가지였죠. 여기 그죠? 여기도 얘기를 드렸죠. 여기도 주요한 수렴 구간이기 때문에 지켜보자. 마찬가지였죠. 여기도 그랬죠. 여기. 그죠? 여기. 그래서 보면 여기, 요 구간. 여기가 주요한 지지저항 구간이기 때문에 떨어져서 올려줬고요. 가야 되는데 못 가고 떨어졌죠. 다시 여기 지지받고 올려서요. 이렇게 결국은 올릴 때 여기가 뭐냐? 주요 수렴 구간이 여기 있는 거죠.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주요 지지 저항에서 돌파 못하고 떨어져서요. 일봉상 추세선을 뚫지 못하고 떨어져서요. 결국은 여기서 올려준 거죠. 여기서. 여기가 주요한 수렴 구간이죠. 마찬가지죠. 요때는 지금까지 여기 주요한 지지 저항선, 이렇게 우리가 얘기하는 일 차 지저선, 지지 저항선을 요때 이제 뚫어줬죠. 여기 삼월 이십육일 날 때 뚫어줬죠. 뚫어주고 요 이 차 지저선, 지지 저항선을 돌파를 못 해줬죠. 못하고 사월 이일 날 지지받고 다시 사월 오일 날 뚫다가 못 뚫어줬죠. 얘가 하락을 했는데요. 여기도 중요한 지지, 지저 구간, 여기가요. 라고 말씀드렸고요. 요때도 얘기를 드렸고, 요때도 얘기를 드렸죠. 마찬가지로 지금 또 마찬가지다. 중요한 구간이다. 또를 타고 내려 이 구간을 보자. 이게 아니면, 이놈이 아니면, 요 구간이 아니면 요렇게 되거나 뭐 요렇게. 그래서 한 번 더 올렸다가 떨어질 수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갈 수도, 떨어질 수도, 올릴 수도, 올릴 수도 있겠죠. 지켜봐야 돼요. 올라가느냐, 떨어지느냐.
지금은 여기를, 여기를 지지를 해서 올라가느냐, 여기를 지지를 해주느냐도 봐야 됩니다. 이런 관점으로 보자. 그리고요, 하나는 좀 다행인 게, 이제 여기가, 요 추세선을 못 지켜준다 뿐이고요. 생각을 판단을 달리 하고요. 요, 요 구간에서 올려주기를, 뭐, 좀 어렵다 뿐이지, 여전히, 그래서 시간이 더 걸린다는 것 뿐이죠. 걸리는 것 뿐이지, 여전히 이 바닥에서는 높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희망을 가지자는 거예요. 괜찮다. 시간이 이제 조정이 길어지고요. 변동성이 이제 길어진다라고 판단을 하면 됩니다. 그만큼 그런 거죠. 근데 제일 좋은 거는 항상 얘기 드리잖아요. 어차피 변동성이 클 것 같으면 이번에 이렇게 튀어 올라왔잖아요. 그래서 이 차 지저 구간을 여기를 뚫지 못했잖아요. 그러면 살아있는 게 여기는 계속 유지를 시켜주고요. 지금 현재 벗어났다고 판단하면 안 됩니다. 이 밑에 내려놓는 거 외에는 아니면 내일 아침에 여기, 여기서 어, 양, 양봉이든 음봉이든 나오면 뭐 모르겠지만 여기서 오늘 올려주면 다시 올라오기 때문에 이 정도는 뭐 문제 안 된다. 그러면 요 추세선 하고요. 어, 지금까지는 여기를 받쳐줬잖아요. 근데 여기를, 요거를 우리가 이 차 지저 구간 여기를 생각을 하면 이런 거죠. 이렇게 간다고 더 볼 수 있죠. 지금까지는 여기를 타고 가다가 이번에 여기를 올렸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가도 되거든. 이런 얘기도 한번 드렸던 것 같은데 이것도 괜찮다. 오히려 낫다. 이번에 한번 올려주자. 여기를 한번 돌파하면 두 번은 쉽다고 얘기를 드렸잖아요. 한번 뚫어주는 거는 어려울지 모르지만 아니죠. 한번 뚫기는 어렵지 모르지만 한번 뚫기는 어려울지 모르지만 뚫어 놓으면요. 두 번 뚫기는 쉽다. 두 번째는 올려주고요. 떨어지고 올려주고 떨어지고. 그래서 올려주고요. 떨어, 돌파를 못하면 당연히 떨어지는 거죠. 확률적으로 잘 지지해왔기 때문에 여전히 여기를 지지해준다 보면요. 세력들은 확고하게 여기를 받쳐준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러면 떨어져서 받쳐주고 올려주고 이 차적으로 못 뚫으면 또 떨어지는 거예요. 그럼 여전히 여기를 돌파한다 보고요. 최소한 여기를 떨어질 수도 있겠죠. 떨어졌다 말을 올려서 올라갈 수 있겠죠. 그런 건 항상 생각을 하자. 그러면 그런 생각을 가진다면 어, 이 생각도 맞다. 여기를 떨어졌지만 올려주면 유효하다. 요때도 마찬가지. 떨어지면 유효하다. 요 구간 또 떨어지면 유효할 수 있다. 여전한 생각을 가지자. 며칠을 덜 가느냐, 며칠을, 며칠을 조정을 주느냐에 영향이 있는 거지. 요 상황을 우리가 주의하게 관찰을 할 필요는 있습니다. 현재의 상황. 그래서 현재의 상황, 요 상황을 우리가 내일 한번 이 추세선 위로 해서 우상향 바닥에서 올라오는 우상향 추세선을 잘 타고 올라와 온 요 추세선을 올려줘서 종가 마감을 이틀 전처럼 해주고요. 그래서 어, 올려주는지를 한번 관찰을 하자. 아니면 밑에 여기서 어, 장을 시작을 하면 또 한번 보자. 한번 보시다. 보고요. 요 상황이 된다 해도 일단은 지켜보자. 여기 밑에를 떨어뜨리지 않으면 지켜봅시다. 그 얘기도 드릴게요. 같이 이렇게 드릴게요. 그런 관점으로 좀 바라보자. 그리고요, 엄밀히 얘기하면 결국은 이제 두 가지잖아요. 요, 요, 요 구간에서 올려주는 사항이 제일 희망사항이고요. 우리의 주요 관심사항인데, 그러지 못하면 떨어지지 않는다 보면, 아니면 떨어진다 보면, 어, 좀 어려운 얘기, 어려운 얘기입니다. 이게. 결국은 이제, 이제 시간이 이제 길어지는 거죠. 임계선 밑으로만 떨어지지 않으면 이제 생각을 해야 되는데, 적정선 밑으로 오면 판단을 우리가 해야 되는데요. 아, 어렵다. 시장상이 과거에 다른 상황처럼 별 문제 없으면 이러, 여기서는 지지받고 올린다라고 얘기를 드릴 수 있는데, 시장 상황이 요즘은 딱 제한적이잖아요. 우크라이나 사태가 이골에서는 세계 경제 시장이 지금 무너져 내릴 위기 상황이라고 지금 하거든요. 이 얘기를 우리가 뭐 어설픈 비트대마왕 때 예측했지만, 실제로 지금 경제학자들이 지금 팬데믹이 팬데믹인데 지금 이것 때문에 지금 가뜩이나 서방 세계에서 경제를 지금 끌어올리려고 좀 노력하는 게 이제 대물거품이 된다, 물거품이. 그러고 있거든요. 그래서 참 그런 상황 아니면 반등을 해서 어쩌고 저쩌고 하겠는데 쉽지가 않.
그래서 이제 일관되게 여기를 떨어지면 뭐 좀 이런 저런 얘기를 드렸는데요. 그러나 모르죠. 한번 혹여나 더 한번 버텨보자. 그런 또 얘기를 드리죠. 요런 그런 상황 한번 뭐 이런 상황까지도 이만큼 떨어지면 쉽지 않은 일이죠. 그러나 바닥에서 올라온 것보다는 올리 있는 것보다는 위에 있으니까, 그죠? 우리 임계, 임계선은 여기를 했잖아요. 우리 임계선은, 우리의 임계선은 여기인데, 비트 대망 얘기 드리는 요 구간하고요. 요 구간이 뭐냐면, 어, 여기가 우리가 얘기 드리는 이제 일월 이십이일이죠. 여기가 일월 이십사일이죠. 여기가 사천이백육십이만 구천만 원. 사천이백육십이만 구천, 구천 원. 사천이백육십만 원 되죠. 여기가 일월 이십사일 여기가 약 사천백만 원이죠. 사천팔십칠만 천원이에요. 그죠? 요, 여기를 우리가 기준으로 봐서 임계선이라고 우리가 이제 우리가 보고 있는 거예요. 이 밑이면 이제 추락으로 보는 거죠. 실제로 추락으로 보는데, 그래서 이제 요 우리가 이제 여기를 일 차 판단을 전제로 주, 주는 거죠. 여기를 이탈을 해서, 그러니까 요 구간을 이탈을 해서 다음날 요렇게 벌어지면 일단은 판단을 하라고 드린 거죠. 그 다음에 요 구간, 요 구간이래요. 여기가 이죠. 여기가 삼, 여기가 사, 이래 되는 거죠. 이제 여기까지 내려오면 이제 뭐 다 내려오는 거죠. 이, 이거를 다 헤쳐먹었기 때문에. <laughs> 그죠? 이 시, 이 상황은 끝난 거죠. 이미 끝난 거죠. 이런 상황까지는 돌아보면 그런 거죠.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한테 얘기 드리는 게 이제 임계점 이 오기 전에 이런 판단을 우리가 가지자. 일월 이십일 이후에서 세력들이 여기에 받쳐둔 순간이 있기 때문에 여기를 이탈을 해서 하루 이틀 머물거나 아니면 우리가 요 저항 요 저항선 밑으로 떨어지면 <clears throat> 판단을 하라는 얘기죠. 판단을. 판단을요. 그래서 요 추세선에서요. 요, 요 능선 아니면 여기 최소한 하다 못해 여기라도 떨어지면 판단을 해야 되겠죠. 하다 못해. 비트 대망은 요 구간이죠. 여기 여기에서 하루 이틀 더 머물면 판단을 하시라는 얘기를 드리는 상황이죠. 그러나 이제 좀 더 지켜보자. 여기까지라도 한번 보자. 보자. 이제 그리 되면 역으로 이거는 거죠. 이렇게, 어, 이렇게 뭐, 어? 올리는, 올리는 상황이 발생이 되는 게 아니라 떨어지는 상황이 발생이 될 수도 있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아니면 이렇게 떨어지는 상황, 추락할 수도 있는 상황이 되는 거죠. 이 추락이 아니라 우리가 여기를 지지를 생각을 한다 하면 여기서 재기를 노려보려고 하는 게 있겠죠. 그러면 이제 그런 생각도 있는데 시간은 길어진다. 이왕이면 하락으로 하락 조정보다는 상승 조정이 낫다는 얘기죠. 변동성도 상승 변동성이 낫다는 거죠. 올라가는 거하고는 판이하게 틀리다. 떨어지다가도 시장 상황이 좋으면 그때서 이제 말을 올리면 되는데, 아, 이게 참 쉽지 않다. 이, 이를 떨어질 때에 잘못하면은 추락하는 위험이 있으면 이제 그래 되겠죠. 참고로 요, 요 구간이 이제 여러분한테 말씀드렸지만 주요 세력들의 여기가, 아, 어, 세력 중에 이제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의 여기 평단가가 여기 있죠. 여기 여기 있다. 요 구간이죠. 여기가 삼천오백만 원 구간, 여기가 약 삼천팔백 구간입니다. 여기가 삼천칠백만 원. <clears throat> 요, 여기가 삼천팔백, 여기가, 아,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의 가격대, 여기, 여기다. 거의 뭐 삼천팔백으로 보면 되죠. 여기가 마지노선이다. 우리가 여기 보면 굉장히 높게 보이지만 인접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난번에 얘기한, 우리가 아까 얘기해드린 요 선까지면은 굉장히 가깝죠. 그래서 이제 요, 여기를 유지하는 이유도 있다. 이게. 얘네들이 요 구간을 유지하면서 잘 끌어올려 왔잖아요. 그러면 걔네들도 최소한 여기 방어선, 마지막 방어선은 여기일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하죠.
그래서 여기 임계점이라는 이유가 우리들의 임계점이라는 게 여기를 얘기합니다. 저거 예를 들어 평단가 수준까지 내려오도록 내버려 두진 않는다. 수십만 개 가지고 있는 미국에서 제일 많이 비트코인을 가지고 있는 회사가 여기까지 내려오게 두지는 않는다. 최대한 방어를 한다. 그 방어선이 여기죠. 여기 올리는, 끌어올리는 방어선이 여기죠. 주도적으로 이제 떨어지면 올리는, 떨어지면 올리고, 떨어지면 올리고, 떨어지면 올리고, 떨어지면 올리고, 이렇게 한 거죠. 그래서 우리의 임계선은 여기죠. 여기. 왜냐하면은 얘네들이 올린 선이 여기이기 때문에 최후의 마지막으로 여기를 찍고 올린 게 사천팔십칠만 천원을 찍고 올린 게 여기이기 때문에 여기가 일월 이십사일이다. 그러면 여기가 우리의 마지막 방어선이다. <laughs> 어, 선일 수 있고요. 여기일 수도 있죠. 이 판단은 여러분들이 하시는 거예요. 비트 대망 입장에서는 이 정도 선이면 떨어지면 차라리 여기서 기다리겠다. 그런 생각도 하죠. 솔직히 비트 대망 입장은 여기다. 이 선이죠. 그런 생각도 합니다. 이 정도까지 견디고 떨어지면 여기서 떨어졌는데 여기서 올라갔다. 그거는 이제 올라가면 적전, 이제는 여기서 사는 게 아니죠. 올라가면 이제 추세선 올라타면서 산다 생각합니다. 주요 지지 저항선을 올리면 간다, 이제 타고 들어가겠죠. 그런 마음이죠. 적어도 어, 주요 세력들이 여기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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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뜨리고요. 여기 추세선 이탈해서 여기를 떨어뜨린다는 거는 시장 상황이 안 좋다고 보거든요. 자기들이 여기서 올리 올려봐야 떨어진다. 시장상이 급변하면 여기 괜히 돈 들을 필요 없다 생각하기 때문에 그럼 자기들이 예측을 합니다. 어디까지 떨어질지 가늠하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자기들 평단가보다 더 떨어지면요, 손도 안 됩니다. 떨어지면 여기서 받아먹든지 아예 더 떨어뜨리든지 할 수도 있겠죠. 세력들이 아예 이 근처에 와서 올릴 수도 있지만요, 안 좋으면요, 방어가 안 될 것 같으면 아싸리 결심하고요, 이 바닥에서 기다릴 수 있다. 그럼 왜 기다리느냐? 그러면 좀이라도 팔고 수익이 날 때 대거 팔고요, 팔고 후딱 내려올 수 있다. 이게. 이러면 이제 작살 나는 거죠. 시장이 완전히 끝나는 거죠.
그거를 봐야 된다. 그 선을 우리가 어느 선으로 봐야 되느냐를 봐야 되죠. 그래서 비트대마왕 여기를 지금 보고 있다 했죠. 여기를. 어느 선. 여기에서 올렸는데 위험하다. 그죠? 굉장히 위험하다. 시장 상황이 만약에 정말 안 좋다면 얘네들이 어느 선에서도 밑으로 내려오면 내다 팔 수도 있죠. 팔고 오히려 시장을 더 떨어뜨려서 밑에서 받아 먹을 수도 있죠. 그런 생각도 우리가 가져야 된다. 그런 거. 이거를 여러분들이 시장을 비관적으로 생각하는 게 아니라 시장 상황을 예측을 해봐야 된다. 그런 상황을 봐야 된다.